지난 13일부터 16일까지 나흘간 전국에 폭우가 쏟아져 내렸습니다. 특히 충청 지역에 내린 나흘 동안의 강수량은 평년 장마 기간의 한 달치 강수량에 맞먹는 수치였습니다. 청양군은 강수량이 전국 최고를 기록했고 또 공주시에서는 세계 문화유산마저 잠겼습니다. 그 현장을 시사N대세남 제작진이 다녀왔습니다.
현재 충남 공주 지역에는 호우 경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금강 지류인 제민천도 범람했습니다.
공산성의 누각 만화루가 지붕만 남긴 채 물에 잠겼습니다.
하천이 범람하고 문화재와 마을이 잠겼던 충남 공주시. 집중호우가 그친 후 피해가 가장 컸던 옥룡동을 찾았습니다. 이곳엔 또다시 비가 내리고 골목엔 침수됐던 살림살이들이 쌓여 있었습니다.
아, 다 잠기게 되고. 잡수도 내놓으셨어요.
비가 어디까지 쳤었어요, 선생님?
그럼 집에도 다 빗물 차셨겠어요. 아, 놀라셨겠어요.
내놓은 게 다 지금 가구가 물에 젖어가지고.
아니, 근데
제작진은 주민들에게 긴박했던 당시 상황을 들었습니다.
안녕하세요.
7시 11분까지도 이상이 없었어요. 그러면 아들하고 통화를 하고 그러는데 제가 잠깐 잠이 들었어요. 가게 방에서. 그러고 났는데 8시 11분에 전화가 오더라고. 그때 다 찼더라고요.
어느 정도로 찼었어요?
이 가게가 넘쳤어요. 그래갖고 나와서 이제 응급조치를 한 거죠.
7월 15일 오전 7시 30분부터 마을은 순식간에 물바다가 됐고 주민들은 목숨을 걸고 대피했습니다.
아침 먹으려고 밥상 다 차렸는데 수저 뜨려고 하는데 우리 적은 손자가 있었어. 근데 걔가 막 소리 질러 와보니까 막 물이 막 들어오는 게 금방 내. 그런데 뭐 조금 있더니 방해가 여가다 방해가. 금방 가는데 여기서 까치발 들고서 정신이 건너갔어.
그런데 주민들은 이 침수 피해가 마을의 수문과 연관이 있지 않을까 의심하는데요.
조금 열으라고 열으니까 물이 막 나가거든. 확 열으니까 여기가 거기 섰던 데가 이 가슴 다 썼어. 그냥 순식간에 다 빠져나갔잖아.
금강 옆 저지대에 위치한 옥룡동은 상습 침수구역으로 마을에 수문이 있는데요. 주민들은 침수가 되던 날 오전부터 수문이 이상했다고 합니다.
제작진은 주민들이 이야기하는 수문을 가봤습니다. 당시 침수로 옥룡동 일대는 주택 110채가 잠기며 이재민 약 123명과 1명의 사망자가 발생했는데요. 제작진은 주민에게 침수 당시의 상황을 들어봤습니다.
오후 한 3시 반까지 수문이 닫혀 있다 보니까 그때 당시에도 강물이 여기가 그 동네가 물이 수위가 더 높았어요. 강물이 낮은 상태에서. 그러면 어느 시점이 되더라도 수문을 열어줬어요. 근데 그게 안 되구나. 당시에 여기만 누군가 와서 봤었으면은 충분히 판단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오셨는지 안 오셨는지 모르겠지만은 누구든지 올라가면 그걸 볼 수 있다고 봐요. 그래서 그만 봤어도 충분히 여기는 물난리가 날 정도는 아니었어요.
오전부터 마을에 물이 고이기 시작했는데 수문이 닫혀 있어서 금강으로 빠져야 할 물이 마을을 채웠단 겁니다. 공주시는 어떤 기준으로 수문을 닫았던 걸까요?
닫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요. 그리고서 나중에는 이제 금강 수위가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천수가 워낙 높고 홍수 경보까지 난 상태에서 그걸 개폐를 할 수 있는 시점이 아니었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확인을 하고선 개폐를 했을 때 이제 물이 조금씩 나오기 시작한 거죠.
지난 19일 이곳은 특별 재난지역으로 선포됐고 공주시는 시설 개선을 약속했는데요.
얘기하는 게 뭐 시에서 국가 재난안 몇백을 준다고 하는데 뭐 저뿐만이 아니고 동네 분들 뭐 그거야 제가 보기에는 아마 동네 분들은 장판 정도, 도배 장판 정도밖에 안 될 거라고 봐요. 근데 지금 뭐 가전제품이 거기 뭐 소파니 이런 게 전부 다 버렸으니까.
주민들은 앞으로의 상황이 더 막막하기만 합니다.
이번에 비가 가장 많이 내린 곳은 충남 청양군입니다.
청양에선 제방이 잇따라 무너졌고
비닐하우스 수백 동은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망가졌습니다.
나흘간 가장 많은 비가 내려 제방이 무너지고 마을이 물에 잠긴 충남 청양군. 날이 개고 물이 빠지면서 응급복구를 시작했는데요. 온 식구가 정리에 나섰지만 막막하기만 합니다.
이대로 이걸 빼라고. 이거 빠지는 거 아니야? 빠지는 거 아닌가 보다.
여기까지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제 키를 기준으로 해서 보시면은 여기 거의 이제 어깨 밑으로 타셨다고 하면 돼요. 그러면은 모든 살림이 지금 다 비에 젖어가지고 물에 젖어서 다 불어서 다 망가진 상태에서 이제 100% 쓰지도 못하는 거죠.
제방이 터지며 토사와 함께 들이닥친 물에 집이 잠기면서 방은 온통 뻘밭이 됐습니다.
이런 게 정리가 하나도 안 되고 뭐를 뭐 어떤 것부터 손을 대야 될지도 모르겠고 너무너무 마음이 지금 심정적으로 되게 힘든 상황이에요.
좀 원폭한 동네는 저수지가 됐어요. 죽은 소들이 동동동 떠 있더라고.
마을 인근에 축사 가는 길, 곳곳마다 소의 사체들이 보입니다.
물이 어디까지 찼었어요?
우리 지붕이 남슬남슬 했었어요.
여기 지붕까지.
몇 마리?
128마리 있었어요.
지금은 몇 마리 정도 남았어요?
지금 여기 실은 게 몇 마리예요, 지금?
지금 한 70개 되는데 이건 한 50마리는 떠내려갔다는 거네?
축사가 물에 잠기며 50여 마리의 소가 떼죽음을 당했습니다. 축사 곳곳에는 소들이 살기 위해 몸부림쳤던 흔적이 역력합니다.
물이 차니까 소가 막 헤엄쳐서 나와가지고 막 돌아다닌 거야. 돌아다니면서 그냥 디딜 데가 없으니까 그냥 푹푹 빠져가지고 비닐이 다 찢어지고. 이 하우스에 막 끈 같은 것이 많이 있거든. 막 목 맞아서 죽은 것도 있고 다리가 걸려가지고 못 나와가지고 죽은 것도 있고 말도 못해. 끔찍해. 아유, 마음 아프지. 그거 자식하고 똑같은데.
자식처럼 키운 소들을 잃게 된 농민, 마음을 추스를 겨를도 없이 살아남은 소들을 이동시키고 있습니다.
이사 보내는 거 이사.
청양 대피소, 이곳에는 청남면 주민 약 200여 명이 대피해 임시 거주 중입니다.
산 밑에 집이요. 그래서 나 해강에서 자는데 방송을 막 난리가 나서 12시 10분이 밤.
밤 12시, 마을에 물이 차고 있다는 방송에 고령의 어르신들은 구사일생으로 탈출했습니다.
빨라 이렇게 입고 왔다게 이렇게. 못 입을 새가 없어. 혈압약도 못 가져 나온 놈이. 사모 걸음도 싸게 못 걸은 양반이 물이 어디까지 왔는데 어디까지 왔다 우리 마당 밑이요. 속상해 죽겠어. 아주 오늘도 갔어도 집도 가서 뺑뺑 돌아다니면서 집에 못 들어가고 왔어라. 그 집이 시작하지.
세간살이 하나 챙겨오지 못해 구호물품이 전부인 주민들, 언제쯤 집에 돌아갈 수 있을지 기약할 수 없습니다. 청양은 392명의 이재민과 약 319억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는데요. 이렇게까지 피해가 커진 이유는 제방이 무너졌기 때문입니다. 뼈대만 남은 농가의 비닐하우스들, 이날 농민의 희망도 잠겨버렸습니다. 한창 출하할 시기에 수해를 맞아 과일은 시장에 내놓지도 못하고 썩혀야 하는 상황.
그런데 인양리 농민들은 지금과 똑같은 수해가 작년에도 벌어졌다고 합니다.
안에 대용량 펌프가 8기가 있는데 이제 제가 중간중간 시간 이렇게 텀 두고 찍었어요. 가동이 되느냐 안 되느냐. 예, 작년에도 수초를 잘라놓고 그대로 그래서 펌핑을 제대로 못했기 때문에 침수 피해가 컸거든요.
터지는.
올해 집중호우가 내리기 직전 농가 인근의 배수문, 지천에 수초가 가득입니다. 지난해에도 수초가 물길을 막아 하천이 범람하며 수해를 입었는데 올해도 비슷한 상황이었습니다.
청양지사에서 집중호우 발생 시 늑장 대처 및 펌프 고장 등으로 인해 민원이 발생한 부분에 대해서는 깊이 사죄드리고 다시는 이런 일이 재발되지 않도록.
올 6월 말 같은 상황이 반복될까 봐 농민들은 민원을 넣었습니다.
예, 무슨 말씀인지 알고 작년에 고생하신 것도 아는데요. 물이 어느 정도 빠지면서 수초가 또 가라앉았잖아요, 바닥에.
건져내야 된다고요, 다.
비 와서 이제 그게 또 와서 다리에 또 걸쳐요. 그때 이제 계속 장비로 해서 또 한번 걷어낼게요.
배수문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은 상황에서 제방까지 터지면서 피해가 커졌다는 것이 농민들의 주장입니다. 제작진은 농어촌공사의 입장을 물었습니다. 농어촌공사는 농민들과 소송 중이어서 더 이상의 답변은 어려우며 감당할 수 없는 비가 내렸고 타 지역도 침수됐다고 말했습니다.
그 작년에 우리가 이 사고가 터지고 난 뒤에 농어촌 공사한테 이 수초는 이렇게 해서 걷어내야 된다 이렇게 했는데도 절대 반영이 안 됩니다. 이 사람들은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러요.
그렇게 예견했지만 또다시 반복된 피해에 농민들은 그저 암담합니다.
지금 물이 빠지고 난 상태에서 와서 보니까 심경이 너무 진짜 착잡하고 다시는 농사를 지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를 심각하게 고민을 해야 될 상황이고.
제작진은 청남면과 차로 약 20분가량 떨어진 남양면 운직리 마을을 찾았습니다. 이곳은 1년 전 마을이 잠기는 수해를 입었지만 올해는 피해가 거의 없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1m 정도 물이 수위가 올랐었으니까 많은 비가 왔지요. 이 들판에 전부가 다 물이 생겨서 있으니까 단 걸음을 넣은 게 다 깎여 나갔지. 물로 깎여 나가고 그 안이 하우스 안에 모래자갈이 차여가지고 까지도 지금 그걸 다 회복을 못했어요.
1년 전 마을 회관까지 물이 찼던 흔적이 여실히 남아있는데요.
지난해 집중호우로 무너졌던 뚝을 찾아가 봤습니다.
뚝이 완전 터져가지고요. 이쪽 밑으로 다 물바다가 됐었습니다. 이게 작년에 재해지역으로 선포가 됐는데 1년간은 이게 임시 복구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완전 복구가 안 되다 보니까 주민들도 그 점에 대해서 상당히 불안해 했었는데, 올해 응급 복구가 두 번, 세 번 이루어지다 보니까 현재까지는 작년하고 비슷하게 비는 왔지만 피해는 상당히 적게 발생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됩니다.
주민들의 요구로 청양군이 보강 작업을 하면서 피해가 크지 않았다는 건데요. 침수 피해 예방 작업으로 큰 피해를 줄일 수 있었던 겁니다.
앞으로도 우리 주민의 이런 요구사항을 좀 행정기관에서 바로바로 들어주셔서 이런 피해가 다른 마을도 피해가 적게 발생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흘간의 집중호우로 물에 잠긴 공주시와 청양군, 수해민들의 삶의 터전도 물에 잠기고 말았습니다. 이들은 언제쯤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속절없는 기다림에 비 예보가 계속되고 있습니다.